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한 손으로 스마트폰을 들었을 때 편하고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해주는 그립톡. 게임이나 넷플릭스 혹은 웹툰 등 폰으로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늘어나면서 그립톡에 대한 인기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실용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는 가성비 그립톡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예쁜 캐릭터가 그려진 제품부터 거울이 달려있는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비교해보시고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깔끔한 디자인에 높은 활용도를 보여주는 신지 마운트 스마트톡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5 엘리카노 쿠키과자 그립톡. 먹음직스럽게 생긴 쿠키 모양의 그립톡 제품입니다. 7가지나 되는 다양한 디자인은 물론 퀄리티도 좋아서 학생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3M 테이프를 사용해 접착력이 강하고 3단 높이 조절도 가능한 엘리카노 그립톡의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4 저스트포유 레인보우 그립 홀더. 실용적인 디자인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은 어떠신가요? 뚜껑을 열면 거울이 보이는 그립톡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상단 거울과 하단 거울의 비율이 달라서 화장을 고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파스텔 톤의 5가지 색상이 있는 저스트포유 그립 홀더의 후기 평점은 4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3 양품소 스마트링 그립톡. 뛰어난 활용성을 자랑하는 그립톡 제품입니다. 360도 회전이 가능한 고리링 덕분에 어디서든 편하게 영상 시청이 가능한 제품이죠. 0.32cm로 얇은 두께를 보여주며 생각보다 튼튼해서 만족도가 정말 높답니다. 스틸로 제작되어 녹이 슬지 않는 양품소 그립톡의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2 다비체 다양한 디자인 스마트톡. 괜찮은 디자인의 그립톡이 없다면 약 200가지 디자인을 자랑하는 다비체 그립톡 제품을 강추드립니다.
캐릭터 디자인부터 패턴이나 문구 디자인까지 귀엽고 아기자기한 제품들이 상당히 많죠. 자체 제작이기에 개당 2,000원대로 가격 부담이 없으며 3M 접착식 양면 테이프로 강력한 부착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호필름도 같이 챙겨주는 다비체 스마트톡의 후기는 약 7,000개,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1 신지 마운트 휴대폰 스마트톡. 깔끔한 디자인에 활용성도 우수한 그립톡 제품입니다. 90도로 돌리기만 하면 손쉽게 탈부착이 되는 제품으로 타사 제품과 달리 끼운 상태에서도 무선 충전이 가능한 게 장점이죠. 차량에서도 거치와 충전이 되는 건 기본. 마운트만 끼우면 브랜드 내 다양한 시리즈와도 호환이 된답니다. 튼튼한 내구성에 편리하게 탈부착이 가능하고 약 1만 개 정도의 긍정적인 후기와 평점도 5점 만점을 자랑하는 제품이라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그립톡 추천 탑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편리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그립톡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즐거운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할인 정보와 이벤트 정보는 브랜드 사정에 따라 조금씩 변경될 수 있어요.